사실은 어, 예수님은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으셨다라고 해서 어, 사람들에게 비유로 어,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이 비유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얘기하면 parable이라는데, 이 parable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이게 para라는 게 어, 이게 평행선을 긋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 패러글라이딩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 양쪽에 날개 같은 걸 타고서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높은 곳에서 이렇게 내려는 것처럼, 어, 이 paragraph, parable이라는 뜻은 결국에는 어, 어떤 일들을 설명하는데 어, 그거를 그대로 설명하면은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니까 어, 그렇게 비슷한 일 또는 비슷한 사건을 어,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 비슷한 거를 통해서 어, 알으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parable이라고 하는 이 비유는 어, 오늘 어, 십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비유의 의미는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건지, 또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어떻게 가야 되는 건지, 또 어떤 개념인지 이거를 가르치는 것이 비유의 말씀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 뭔가 반짝거리는 게 보이면 그 반짝거리는 게 도대체 뭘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하나님 나라의 그 물질이니까 그 물질을 말하면 사람들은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반짝거리는 걸 뭐라 그러냐면 금이고 은이고 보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반드시 금이냐? 아, 그거는 비유니까 그 자체가 금같이 빛나는 것뿐이지 그 자체가 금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어, 십일 절부터 십일, 십이 절에 있는 말씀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에게는 주었으나, 이거는 어, 이 비유의 말씀이 어, 사람들에게는 어, 이게 음, 그 믿는 사람들에게는 알아듣게끔 들어주는, 설명하게 하시는 말씀이지만 어, 어떤 사람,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 말은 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숨기기 위한 또 다른 장치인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알아듣지 못하게 만드는 말씀이 비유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비유는 두 가지가 있는 거죠. 하나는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알아듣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럼 왜 알아듣지 못하게 했을까라고 보니까 십이 절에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이게 외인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니, 하나님을 믿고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돌이킬까 봐 어, 그 말씀을 숨겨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왜 그렇게 하셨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를 어설프게 믿고 어설프게 돌이켰다 보면 그것이 결국에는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거죠. 어, 아예 하나님의 믿음으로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다 귀가 있어요. 근데 그 귀라는 게 세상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육체의 귀가 아니고 그 마음의 귀를 얘기하는데, 마음의 귀라는 건 뭐냐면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도가 무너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좋은 것을 가르치더라도요, 그게 뭐냐면 그 좋은 거를 다르게 쓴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그런 거죠. 아주 좋은 정말 이, 이 의사들이 쓰는 칼은요, 굉장히 정교하고 날카롭고 그래서 어, 무디면 되, 무디지 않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좋은 최고의 그 칼을 어, 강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쓰, 가지고 있으면 그 칼이 무기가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죽이는 살인 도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이 똑같은 거를 우리가 가지고 있다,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어, 예를 들면 어, 뱀이 가장 좋은 물을 먹으면 그것은 독이 되는 거죠. 그런데 소가 가장 좋은 물을 먹으면 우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것을 먹어도 누가 먹느냐 또는 어떤 마음을 먹고 뭐 그거를 듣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말씀을 들어도요, 어, 마음의 상태가 무너져 버리면 그 말씀이 들리지를 않아요.
그래서 사실은 어, 이 전하는 자도 중요하지만 듣는 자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어, 이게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있잖아요. 그 말씀을 읽는 자, 그게 누구냐면 말씀을 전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제대로 읽어야죠. 어, 잘못 읽으면 안 되죠. 그런데 또 아무리 제대로 읽어도 듣는 자가 무너져 버리면 아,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은, 듣는 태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의 귀가 열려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해야지만 온전히 지킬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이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고요. 이 말씀을 사실은 십삼 절부터 비유를 해석을 해주세요. 그 비유의 말씀이 뭔지를 어, 이 사실은 이 알레고리적이라고 하는데 상징적인 의미로 그걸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예를 들면 지금 이 지금 네 가지의 땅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길가에 땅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돌밭이라고 하는 땅이 있고, 세 번째는 가시떨기의 땅이 있는 거고, 네 번째는 좋은 땅이라는 거예요. 그럼 땅이 뭐냐? 마음이에요. 비유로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마음을 좋은 마음을 가져야 돼라고 하면은 이 사람들이 너무 어려우니까 이게, 이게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비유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시고 있는 거죠. 그럼 씨는 뭐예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에 말씀이 들어오는 과정을 네 가지로 설명하고 있는 거죠. 하나는 길가라고 하는 거예요. 이 길가라고 하는 거는 이 마음이 이게 뭐냐면 이 도저히 마음, 말씀을 받아들일 수 없는 마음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예 듣기는 해도 어 이게 이게 들리 이게 말씀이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남 이 마음에 이게 둬야 되는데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들렸어요. 그런데 그 들린 거를 여기다가 묶어놔야 되는데 이렇게 지나가 버려요. 어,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길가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뭐라고 그러냐면 길가에 떨어지는 거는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 십오 절에 그 새가 뭐냐? 사탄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수 없도록 영적으로 혼미해지는 거죠. 또는 허망한, 음, 그리고 허탄한 말을 하게 하는 거예요. 예, 사람들이 계속 중언부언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 이게 중언부언이 뭐냐면요, 계속 자기가 뭘 말하고 있, 있는지도 모르고 계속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를 말을 하고 있는 게 왜 그럴까라고 생각해 보면 말을 해야지만 사람들이 자기 존재감이 있다고 생각하는, 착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디서 온 거냐? 사실은 영적 실체라고 하는 이 사탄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집중을 못한다는 이유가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집중을 왜 못하느냐? 마음이, 생각이, 이 영과 혼이 혼미해지는 거예요. 이게 뭔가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이게 어디서 시작하는지도 모르게. 그러니까 마음의 상태가 세상의 영에게 잡혀가지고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자기가 정확하게 슬픈지도 기쁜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 그런 상태가 길가예요. 두 번째는요, 돌밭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마음에 말씀이 떨어져서, 그런데 그게 뿌리를 깊이 내려야 되는데 뿌리를 깊이 내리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돌밭이라고 하는, 이 돌밭이라는 게 뭐냐면 외부적으로 오는 사건이에요. 근데 사람이 살면서 맨날 사건이잖아요. 맨날 문제잖아요. 뭔가 이렇게 자기가 좋은 마음을 가지려고 했지만 이게 자극이 들어오니까 그 자극이 이 자기가 말씀을 이렇게 듣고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이 내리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맨날 사건, 사, 사건, 사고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건과 사고를 처리하다 보니까 아무것도 못해요. 그 문제만 해결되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인생은 눈 뜨고 사는 모든 인생은요, 사건과 사고의 연, 연속이에요. 그런 거잖아요. 이 문제가 해결되면 다 될 것 같은데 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또 문제가 있고. 근데 사람이 거기에 그 사건과 사고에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되는 건데 마음을 빼앗겨 버려요. 그게 외부적인 사건에 자기가 그 외부적인 사건만 바라보고 사는 거예요. 이게 돌밭이에요. 그러니까 마음, 말씀을 들었는데 말씀을 듣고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내릴 수 있는 음, 것들이 계속 걸리는 거죠. 세 번째는 가시떨기인데요.
이 가시떨기는 어 이제 뿌리는 내렸어요. 그러니까 사건과 사고가 자기 마음에 요동치지 않아요. 그래서 말씀을 받아서 말씀을 깊이 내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문제는 뭐냐? 이 내면이 뭐가 염려와 두려움이라고 하는 그 마음의 상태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외부적인 사건이 아니고요. 내적인 이, 이 고통이 있는 거예요. 계속 뭐 할 때마다 염려가 돼요. 두려움이 있어요. 또는 그게 상처가 있어요. 옛날에 그 어떤 것들을 보고서 마음이 무너지니까 그 무너진 것 때문에 계속 그 말씀을, 원래는 이 가시떨기가 뭐 하느냐면 줄기가 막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뿌리는 내렸어요. 그래서 그 뿌리 속에서 물을 다, 물을 빨아들여서 위로 올려야 되는데 그 중간에 줄기가 막혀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 줄기가 뭐냐면 마음의 염려와 두려움이에요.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 어, 이, 이 십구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염려, 재물의 유혹, 기타 욕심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말씀이 말씀을 뿌리를 깊이 내려서 이제는 흔들리지는 않는데 그게 온전히 올라가지 못하니까 이 물을 빨아들여서 위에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게 막혀버리니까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는데 그 열매가 없어요. 왜냐하면 위로 올라가지 못하니까. 그래서 말씀의 열매가 뭘까요? 그게 성령의 열매와 같은 거예요. 다 성품의 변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뭐 사랑과 온유와 절제와 뭐 이런 이 성품에 관련된, 그러니까 말씀이 생명이잖아요. 말씀이 사랑이잖아요. 말씀이 오늘 우리 가운데 어 이게 이 살리는 뭔가 생명의 요소라고 하는데, 말씀을 받아서 살아나야 되는데 살아나지를 않아요. 어, 그 살리는 열매, 결실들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런 결실이 맺어지질 않는 거예요. 왜? 이 마음에 이, 이, 이 염려와 유혹과 욕심 이런 걸로 가득 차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좋은 땅에 떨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그 좋은 땅에 떨어지면 뿌리도 내리고 또 이, 이 가시떨기도 없으니까 이 마음의 염려도 없으니까 받은 대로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 물을 바, 위로 올리니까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근데 열매에도 차원이 있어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그러니까 한 씨가 최고로 잘 맺을 수 있는 음, 숫자가 백 개, 어, 최하가 육십, 최하가 삼십 개. 그러니까 삼십 개, 육십 개, 백 배가 뭐냐면 그 말씀의 결실들인 거죠. 그래서 그 결실들이 어, 누군가에게 먹이가 되고 또 누군가를 먹일 수 있는 또는 그, 그걸 통해서 함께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어, 음식이 되는 거예요. 열매라는 게. 그러면 그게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인격적으로 변화되면은 나를 통해서 생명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생명을 보살펴주고 내가 생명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내가 생명을 위해서 전도하고 내가 생명을 위해서 무엇인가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왜? 그, 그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나만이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살리는 열매들인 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오셔서 백 배의 결실을 통해서, 그게 뭐냐면 오병이어의 사건과 같은 거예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인데 오천 명을 먹여요. 칠천 명을 먹여요. 그게 어떻게 떡 다섯 개와 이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냐. 그게 그만큼의 열매를 맺는 거죠. 그게 오늘 나를 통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한 말씀이 뭐냐면 누구나 다 듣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나 말씀 못 들었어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왜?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시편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자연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요. 또 낮에도 말씀하시고요. 밤에도 말씀하시고요. 또 이 우리가 지금 성경 말씀처럼 이 말씀도 듣, 말씀도 하시고요. 또 누군가 어린아이를 통해서도 말씀하시고요. 또 내 옆에 있는 가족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하나님을 몰랐다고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다고 핑계치 못하는 거예요. 다 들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듣, 듣, 들으면서도 마귀한테 빼앗기거나 또는 어떤 외부적인 사건 때문에 말씀을 외면하거나 또는 내 내면적인 이, 이 마음의 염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긋나게 하거나 어, 그거 하지 말고 다 그거 극복하고 진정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백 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씨라면 우리의 삶 속에서 백 배의 결실을 맺고 사는 것이 맞다. 그래서 사실은 오늘 이 말씀의 가장 중요한 주제는요, 구 절이에요.
어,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거야. 그래서 여러분 마음의 귀가 열리셔야 돼요. 마음의 귀가 열려야지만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어, 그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고 그리고 그 들린 말씀 가지고 결실을 맺고 살아가는 거죠. 오늘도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고 어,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